우리 참가자분들께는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어, 시 한 편을 외우면서 삶의 중심을 잡아주고 또 이 시를 통해서 삶의 의미를 얻고 또 삶의 해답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봄이 시작되는 삼월의 바쁘신 중에도 제 장애인의 표현 능력 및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행복, 나눔, 사랑의 소중한 가치를 나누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취지에서 열린 제오 회 전국 장애인 행복나눔 시낭송대회.
자, 이제 시작하려나 봅니다. 음. 본격적인 대회의 시작을 알리는 시극으로 오늘 대회를 찾은 참가자들과 관객들에게 멋진 무대를 선보이는데요. 오늘 이 자리는요, 장애인과 비장애인 사백여 명이 함께한 자리였습니다. 어, 정말 많이 오셨더라고요.
네.
어우, 또 우리 회장님께서 이번에 시낭송 대회에 후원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
예. 음. 장애인들이 시 낭송을 통해 시를 노래처럼 쉽게 접하여 사회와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이 되기를 내가 이 만드는 겁니다. 예.
아,
그럼 지금부터 제오 회 전국 장애인 시낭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드디어 대회가 시작되고
참가번호 일 번 조영희님.
어머님, 제 예닐곱 살 적 겨울은 목조 적산가옥 이 층 다다미 방의 벌거숭이 유리창 깨질 듯 울어대던 외풍 탓으로 한없이 추웠지요.
우리들의 조국은 우리들의 조국, 우리들의 결의는 우리들의 결의, 우리들의 자유는 우리들의 자유이어야 함을 알았다.
그늘진 마음 한켠에도
다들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이 전달력도 너무 좋으시고 아우, 보는데 아우, 가슴이 뭔가 따뜻해지는 게 아우, 오늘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.
불길을 지펴 조금은
다들 화이팅 화이팅!
더 따뜻해질.
엄마 하고 부르기만 하면 먹을 것이 나오는 줄 알았다. 불효심한 자식 걱정에 긍긍하며 살아온 세월. 어찌하여 인생길이 그다지도 고단한가.
세상에 와서 내가 가진 생각 가운데서 가장 예쁜 생각을 나에게 주고 싶다. 세상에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표정 가운데 가장 좋은 표정을.